안녕하세요. 경제학 짱박사입니다. 국제경제학의 정석으로 불리는 책이죠. 김인준 교수님의 교재를 가지고 저와 함께 핵심만 쑥쑥 파헤쳐보는 시간. 오늘은 제3장 2절 환율과 포지션에 대해서 아주 쉽고 재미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국제경제학, 특히 이 환율이라는 단어 앞에서 괜히 좀 작아지곤 하시죠? 근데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해외 직구를 하던 여행을 가던 사실 환율은 우리 삶과 정말 가까이에 있거든요. 오늘 저와 함께 그 기본 원리부터 확실하게 한번 정복해 봅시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하나만 딱 기억하고 가시죠. 왜 하필 환율일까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가 반도체를 수출하고 미국에서 테슬라 자동차를 수입하는 이 모든 활동들, 결국엔 서로 다른 돈을 교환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잖아요. 바로 이 환율이 서로 다른 경제를 연결하고 피를 돌게 만드는 우리 몸의 심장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심장의 박동을 이해하는 것, 이게 바로 국제경제를 읽는 첫걸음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의 지도인데요. 환율의 가장 기초적인 정의부터 시작해서 뉴스에 나오는 그 복잡해 보이는 환율표를 어떻게 읽는지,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진짜 가치는 어떻게 보는지, 또 이걸로 어떤 전략을 짜는지까지, 마지막엔 이 모든 지식이 세상을 얼마나 다르게 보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좋습니다. 첫 번째 파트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BTS 앨범이 해외에서 팔리든 우리가 미국 주식에 투자하든 그 모든 국제거래의 바탕에는 바로 이 환율이 깔려 있습니다. 모든 이야기의 진짜 시작점인 셈이죠. 그럼 이제 이 환율이란 녀석의 가장 기본적인 뜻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볼게요. 환율이 대체 뭘까요? 생각보다 아주 간단해요. 그냥 다른 나라 돈의 가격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달러라는 상품의 가격표에 1,300원이라고 쓰여 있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즉, 두 나라 화폐가 서로 얼마에 교환되는지 그 비율을 말하는 거죠. 근데 이 가격표를 붙이는 방식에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한테 익숙한 건 뭐죠? 바로 1달러에 얼마예요? 이거잖아요. 이게 바로 직접 표시법이고요. 반대로 1원에 몇 달러래요? 라고 묻는 게 간접 표시법입니다. 거의 모든 나라가 직접 표시법을 쓰니까 우리는 외국 돈 1단위가 우리 돈으로 얼마다, 이 방식만 딱 기억해도 충분합니다. 자, 이론은 이쯤 하고 이제 진짜 실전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경제 뉴스에 나오는 저 복잡해 보이는 숫자들, 제가 아주 간단하게 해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알아도 앞으로 뉴스가 훨씬 재밌어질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바로 월스트리트 저널에 실린 대표적인 환율표입니다. 전 세계 주요 나라들의 돈이 미국 달러를 기준으로 어떻게 거래되는지를 한눈에 쫙 보여주는 거죠.
자, 여기선 한국, South Korea 부분을 한번 쭉 확대해 볼게요. 숫자가 여러 개 있는데 우리가 주목할 건 바로 currency per US dollar 이 부분입니다. 1436.34라고 나와 있죠. 이게 바로 1달러당 1436.34원입니다. 라는 뜻의 직접 표시법이에요. 옆에 있는 US dollar equivalent는 이걸 그냥 뒤집어 놓은 간접 표시법이고요. 아주 간단하죠?
근데 이상하죠? 은행에 가보면 환율이 딱 하나가 아니에요. 은행은요, 외환이라는 상품을 파는 가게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한테 달러를 팔 때 가격, 즉 매도율이랑 우리한테서 달러를 다시 사들일 때 가격, 매입률이 서로 다른 거죠. 당연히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이익이 남으니까요. 이 가격 차이를 바로 은행의 수수료, 스프레드라고 부릅니다.
이건 이제 우리나라 은행에서 우리 같은 고객들한테 실제로 적용하는 환율표예요. 방금 본 은행끼리 거래하는 환율하고는 숫자가 또 살짝 다르죠?
자, 여기 미국 달러 쪽을 한번 크게 볼까요? 여기 보시면 송금 보낼 때랑 현찰 사실 때 가격이 다른 게 딱 보이시죠? 왜 그럴까요? 현찰은요, 직접 보관하고 운송하는 비용이 더 들잖아요. 그래서 은행이 수수료를 조금 더 붙이는 겁니다. 이처럼 거래 종류에 따라서도 환율은 이렇게 미세하게 달라져요.
좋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본 건 환율의 겉모습이었어요. 이걸 명목 환율이라고 하는데요. 이제부터는 그 속에 숨겨진 진짜 가치를 보는 법을 배워볼 겁니다. 이걸 이해하면 경제를 한 단계 더 깊게 볼 수 있게 될 거예요.
먼저 교차 환율입니다. 혹시 원화랑 유로화의 환율은 어떻게 정해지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사실 원화랑 유로화가 시장에서 직접 막 활발하게 거래되진 않거든요. 그럴 때 등장하는 게 바로 세계의 공용어 달러입니다. 원달러 환율하고 달러 유로 환율, 이 두 개를 이용해서 원 유로 환율을 계산해내는 거죠. 달러가 중간에서 다리를 딱 놓아주는 셈이에요.
다음은 진짜 진짜 중요한 실질 환율입니다. 명목 환율은 그냥 1달러는 1,300원이다 라는 가격표를 보여준다면 실질 환율은 그래서 그 1,300원으로 한국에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과 1달러로 미국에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이 정말 같은 가치인가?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 즉, 각 나라의 물가 수준까지 고려한 진짜 구매력을 비교하는 지표인 거죠.
이 수식 복잡해 보이죠? 근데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그냥 물가 보정 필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단순한 명목 환율에다가 양국의 물가 수준 P, P star라는 필터를 딱 적용해서 거품을 쫙 걷어내는 겁니다. 이 필터를 거치고 나면 우리나라 돈의 진짜 해외 구매력이 드러나는 거죠.
마지막으로 실효 환율입니다. 우리나라가 미국하고만 무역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중국, 유럽, 일본 등 여러 나라와 거래를 하죠. 실효 환율은 이 원화의 가치를 달러 하나에 대해서만 평가하는 게 아니라 주요 교역 상대국 전체를 놓고 매긴 종합 성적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이 수식의 핵심은 딱 하나, 바로 가중치입니다. 우리 성적 매길 때도 국영수처럼 중요한 과목에 가중치를 더 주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우리나라와의 교역량이 많은 중국 위안화나 미국 달러에 더 높은 가중치를 둬서 평균을 내는 겁니다. 훨씬 더 현실적인 원화의 종합 가치를 보여주겠죠. 자, 이제 환율을 읽는 법을 알았으니까 한 단계 더 나아가 볼까요? 기업이나 은행 같은 전문가들이 이 환율 변동이라는 파도를 어떻게 타는지 그 전략인 외환 포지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포지션은요, 일종의 베팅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빨라요. 롱 포지션은 뭐냐? 내가 가진 달러 자산이 갚아야 할 달러 빚보다 많은 거예요. 이건 앞으로 달러 가치가 오를 것이다. 즉, 환율 상승에 베팅한 거죠. 그럼 환율이 오를수록 이익이겠죠? 반대로 숏 포지션은 달러 빚이 자산보다 많은 상태, 달러 가치가 내릴 것이다. 즉, 환율 하락에 베팅해서 빚 부담을 줄이려는 전략인 겁니다.
와, 오늘 정말 많은 개념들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제 경제 뉴스를 볼 때 그냥 숫자를 보는 게 아니라 그 뒤에 숨어 있는 진짜 의미를 읽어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렌즈를 하나 장착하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의 핵심, 가장 중요한 것들만 다시 짚어볼게요. 바로 이 개념들이 여러분의 새로운 렌즈를 만드는 부품들이라고 할 수 있죠. 환율의 겉모습을 읽는 법부터 진짜 가치를 꿰뚫어 보고 미래의 움직임에 대한 전략까지 이 기본기만 딱 갖추고 있으면 앞으로 훨씬 더 많은 것들이 보일 겁니다.
국제경제학, 맞아요. 결코 쉬운 학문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요. 어느새 환율 뉴스 뒤에 숨어있는 세계 경제의 거대한 흐름을 읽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이건 그냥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세상을 훨씬 더 깊고 넓게 이해하는 힘이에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이미 가장 중요한 첫걸음을 떼셨습니다.